서울 강서구에서 장애인 치과진료실을 운영 재개했습니다. 장애인 치과진료실, 누구나 편하게 받을 수 있을까요? 거동불편자?
Okay.
맞춤 구강보건교육도.
Okay.
무료치료? 무료진료? 모두?
Okay.
잠깐! 전화로 예약 후 방문해 매주 목요일 무료로 진료받을 수 있어요. 아셔야 할 정보들. 의료기관 주소 강서구 보건소 구강보건센터 서울특별시 강서구 공항대로 오백육십일. 거동불편자. 서울시 장애인치과병원이나 의료재단에서 운영하는 병원으로 안내해 치료를 도와요. 문의전화. 기타 자세한 문의는 강서구 보건소 의학과 구강보건센터 공이 이육공공 오구육팔로 하면 돼요. 그리고 대상자는 지역 내 중증장애인 기존 일에서 삼 급이며 강서구 치과의사회의 지원을 받아 매주 목요일에 운영합니다. 강서구 장애인 치과진료실 정리. 하나. 대상자는 지역 내 중증장애인 기존 일에서 삼 급이며 강서구 치과의사회의 지원을 받아 매주 목요일에 운영해요. 둘. 희망자는 강서구 보건소 구강보건센터로 전화로 예약 후 방문해 무료로 진료받을 수 있어요. 셋. 거동이 불가능하거나 행동조절이 어려운 장애인은 서울시 장애인치과병원이나 의료재단에서 운영하는 병원으로 안내해 치료를 도와요. 넷. 오전에는 구강검진, 일 차 충치치료, 마모증 치료를 받을 수 있고 오후에는 치석제거, 불소도포, 일 대일 맞춤 구강보건교육 등을 시행해요. 다섯. 기타 자세한 문의는 강서구 보건소 의학과 구강보건센터 공이 이육공공 오구육팔로 하면 돼요. 장애인 스스로 구강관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 건강한 일상을 강서동행과 함께 보내요.